명신.
명신!
<laughs> 미치겠네.
넋을 놓고 있으면 안 돼.
이, 이 선데이 명신이 왜 만들어진 코너냐면 이준수 때문에 만들어졌거든. 근데 도망가가지고 할 말이 별로 없더라고.
음.
잡혔어요. <laughs> 세강자 이 씨가 잡혔다.
근데 저는 저 언론 보도 보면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지명수배 했잖아요.
아,
음.
네.
근데 왜 자꾸 이씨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준수지.
네.
예, 그냥 이준수라고 이름 다 나, 나왔고 다들 아는데도 기, 기사를 쓸 때는 다 이씨 이씨 하더라고요.
아니 쟤는 근데 왜 얼굴을 가려? 얼굴 다 아는데?
아, 지금
야, 근데 난 저렇게 이 파카 입는 애도 좀 특이하긴 하다 진짜.
음, 잡히고 싶어가지고.
야상형 무슨 파카 같은데.
네, 음. 또 나름 좋은 브랜드 거를 입었더라고요.
한국 언론에 보도되지 않은 <laughs> 어,
비싼 걸로. 김건희의 남자.
풍문 속 의문의 관계 추적. 이준수와 김건희는 도대체 어떤 사이? 김건희의 남자 이준수는 누구? <laughs> 진짜 황색 저널리즘에나 나온다.
그래서 가까이 보시겠습니다.
네.
<laughs> 유튜브를 찍고 나오는 남자.
아우, 준수하게 생겼네. 음. 근데 법을 준수를 안 해갖고 이 준수가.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되게 치밀한 계획에 의해서 잡혔다고 하잖아요.
어. 음.
그 제, <laughs> 충주에 있는 휴게소에서, 제천이 아니고. 가지고 이 도망가는 그 루트를 미리 파악해가지고 잠복해 있다가 확 잡았다.
음.
그러니까 이 사람도 당황했을 거예요. 이렇게 얼굴을 가리는 거는 그 지금도 작업하는 게 있을 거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그때 한번 일부 공개된 카카오톡 문자가 있었잖아요.
네.
그 내용을 보면 관계가 심상치 않은 건 사실이야. 그러니까 뭔가 그 카카오톡에는 관계가 끝나가는 내용이 들어있는 거야. 그 전에 굉장히 특별했다가 있잖아, 왜 그때 우리가 했던 얘기 있잖아요.
<laughs> 네. 음.
어떤 그 친구한테 그 친구한테 윤석열과 결혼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하는 내용이 들어있을 거다.
<laughs> 그러니까
아,
카카오톡 안에.
윤석열을 하고 결혼하는 게 왜 너와 나에게 좋은지. <laughs> 그런, 그런 거 아닐까요?
어우 섹시해.
아 슬퍼.
<laughs> 그러니까 나는 너를 위해서 결혼하는 거야.
음.
싫지만.
딱 그거네요.
아 근데 또 이준수 입장에서도 당황스러운 게 그런 거지. 나뿐이 아니었다는 게 지금 밝혀졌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한테 계속 윤석열에 대해서 변명하지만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있었던 걸 또 이준수는 몰랐을 거란 말이에요.
어. 아니 근데 김건희가 남자가 많은 게 그 죄야? 사랑꾼인데?
그래서 사랑은 죄가 아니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이, 이 돈 가지고 장난친 게 죄인 거지.
어.
음.
사랑한 걸로 이거 죄를 물으면 안 됩니다.
김건희 화이팅! 나는 그 여기에 대해서 불륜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렇죠.
중간에 겹치는 기간도 있을 수 있지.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픕니까?
마음이 떠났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떠난다.
어.
아니 마음에 방이 여러 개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넌 주가 조작범이고 그 남자는 검사야.
<laughs> 네, 지금 취재 중인 게 있는데
예.
아, 나 씨.
그 코바나 콘텐츠에서도 이런 이 전시회 같은 거 하면은 중간에 행사 같은 거 할 때 그 성악가들을 부르거든요. 근데 항상 그게 남성 성악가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팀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음. 근데 조수미 때 소프라노를 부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김혜경 여사 선배인데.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제가 찾아보고 있는 상황에서는 다 남자로 구성된 거였었는데 그 중에서도 한 명 있다.
예.
저는 이렇게 지금 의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중요한 문제예요.
네.
김건희 사생활이 우리가 궁금한 게 아니라 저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그러니까 이게 하나씩 드러나는 건데 저것도 빙산의 일각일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남자 몇 명이에요 지금. 확실한 남자만.
음. 그러니까 이준수하고의 관계는 약간 순수하다고 좀 생각할 수 있는 게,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김건희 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laughs> 왁구.
김건희 상. 예, 김건희 상, 김건희 취향이라는 게 있는데
<laughs>
음.
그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 아니기 때 아니어서 이거는 정말 순수했구나.
네.
정말 퓨어하게 러브했다.
음.
어.
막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준수가 상당히 앞부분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예, 예, 예.
저 왁구가 실망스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왁구가 그 다음에 바뀌어요. <laughs> 뭐, 몰랐어?
아.
네, 그러니까 이 기간에는 약간 그 이준수도 그렇고 양재택도 그렇고 좀 약간 이렇게 호리호리한 스타일로 가는 거죠.
예. 자, 어쨌건 지금 우리 준수한 남자가 <laughs> 잡혔다는 게, 야, 저번에 이기훈이도 그랬는데 도망간다고 도망가지는 게 아니에요.
음.
도망가지 마. 쟤만 더 가중되지. 도망가는 순간 있잖아요. 무조건 영장 나오잖아요.
음.
도망갔기 때문에. 물론 지금의 사법부는 못 믿겠다. 이, 이게 이 새끼들 또 제, 저기 구속영장 심사할 때 이럴 거야. 다툼의 여지가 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준석이 이 층에서 뛰어내렸다고 했잖아요.
<laughs> 아.
음.
근데 뛰어내릴 때 맨발로 뛰어내렸대요.
우와.
그러면 분명히 발을 다쳤을 거거든.
음.
음.
그러니까 족저근막염 있는지 <laughs> 궁금하네요.
아.
<laughs>
아, 이거 약간 다른 얘기인데 시간이 오늘 많은
다 대비했을 거야.
예, 예.
편이라 내가 말씀드리면, 어, 낙하산을 탈 때, 낙하산 탈 때 이렇게 땅에 떨어지면서 받는 충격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지상에서 훈련을 엄청 하고 한다고. 앞꿈치 무릎이라고 그래서 막 해가지고 힘을 분산시키는 그 스킬이 있어야 돼.
음, 음.
안 그러면 부러져. 실제 이 층보다 한 이 점 오 층이나 삼 층에 떨어지는 충격이에요. 낙하산 타는 게.
아.
음.
굉장히 많이 빨리 떨어지니까. 이준수는 어떻게 해? 이 특수부대 나왔나?
그, 아니, 그 전부터 계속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은 했을 거고, 근데 이미 이준수가 그 처음에 체포하러 나갔을 때, 압수수색하러 나갔을 때는 본인이 몰랐잖아요. 그 전에 만약에 정권 때에는 뭔가 언질이라도 줄 수 있는데 그거 전혀 없이 지금 이렇게 나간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이고. 그리고 하나 더. 김건희 특검이 이희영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조사를 했다고 하는 거죠.
음.
이유가 뭐냐면 다음 사진을 보시면 나옵니다.
이영이 간 행사에 로봇개가 등장을 해. 네.
중기부의 주체였을 때.
그 중소벤처기업부 주최 행사에 로봇, 저 로봇개가 등장을 해.
근데 저 이영 장관이 발탁되고 취임하는 과정에도 김건희의 입김과 뭔가 금전이 오간 그런 여러 가지 정황들이 보이던데요.
예.
그러니까 이영 장관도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금거북이 있나 없나.
예, 그러니까,
봐봐요. 지금 김건희 여사는 창업가이자 기업가다. 글 남긴 이영 중기 장관. 그러니까 지금 장관들 다, 다 의심해봐야 돼. 금거북이, 금코끼리 <laughs> 뭐가 있는지, 로저 비비에 이런 게 있는지.
그러니까 저 이영 장관이 저 벤-, 중기벤처부 저기 취임하고 난 다음에 모태펀드를 만들어서 특정 업체에 거액을 몰아줬다는 의혹도
음.
예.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이영하고 김건희가 같은 행사에 간 게 많이 잡히거든요. 지금 보셨던 사진에서도 옆에 이부진이 나와 있는데 그 이부진의 얼굴을 보면은 이부진이 진짜 너무 피곤해 쩔어 있는, 그러니까 굉장히 저희가 <laughs> 지난번에 김혜경 여사 만날 때랑은 정말 다르게 이때 정말 시달렸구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저 때가요, 신라호텔 영업이익이 부진할 때예요.
<laughs> 그게 이부진 잘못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싶은데.
<laughs> 그런 것보다 그러니까 지금 저, 저 이배영, 이배영 등을 생각해 보면 저런 자리들이 그냥 심상치가 분명히 않고요. 지금 저거 저 로봇계 업체로부터 바시, 바시롱 <laughs> 콘스탄틴 이거 받은 거잖아요.
바쉐론 콘스탄틴.
그러니까 안 받았을 리가 없다 이런 측면이 분명히 있고요. 근데 지금 김건희 디올백 무혐의 검찰도 수사한다는 거잖아요. 디올백 최재형 목사. 아이고 자꾸 자꾸 왜 이런 걸 가져오세요 이런 거.
근데 이때도 그냥 무혐의로 해줬었잖아요. 저거 무혐의 해주면서 권익위 같은 데서 어, 앞으로 이제 <laughs> 명품 백 정도는 받아도 돼.
음. 삼백만 원까지는 뭐 자유롭게 받을 수 있다.
어, 그 말도 안 되는 짓거리까지 다 했, 했으니 저것도 다 한 패였죠.
이런 이야기.
근데 그때의 검찰 수사를 특검이 이제 그 기록을 모두 다 받아본다는 거죠.
예. 유철환 권익위원장 때죠. 전현희 위원장 뒤에 김홍일이가 <laughs> 권익위원장하고 그다음 유철환이가 가는데 그 소아마비 장애를 갖고 있는 판사 출신 거기서 그냥 확실하게 면직을 줬던 이거 다시 자료 확보했다는 거고요.
예, 예.
그다음에 어, 김기현 부인이 조만간 소환된답니다. 로즈 비비에.
아, 근데 김, 그 김기현 와이프 얼굴에서 권성동이 보이는 건 저만 그런 거예요?
잠깐만, 야 방송 개판 만들지 마.
잘 맞네 진짜.
그러니까 김기현하고 권성동 결혼했다는 거잖아. 분장하고 나온 거야?
어, 그냥 권성동이 보이네 갑자기. 어, 그러지. 어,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저게 이제 로저비비의 본사도 압수수색하고 지금 저거를 현대백화점에서 샀다고 했는데 어느 지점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현대백화점도 압수수색하고 해서 이 정도까지 털리면 사실 김기현 와이프도 다른 사람도 줬다는 거 알 겁니다.
예.
본인이 아는 한 다 불어야 돼요.
내가 봤을 때 조만간 마차님은 김기현 와이프한테 고소당합니다.
어.
왜?
그냥 로저 비비의 백은 그냥 봉투였다. 그 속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하다.
아니
어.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만큼 이게 그, 그 가방이 너무 저렴하더라.
그러니까 이명수 기자도 삼백만 원짜리를
그거죠. 예, 예.
어. 아 근데 백팔십만 원짜리.
했는데.
지금 이백만 원 넘는다며.
음.
아니 지금 백팔십만 원이에요 지금. 딱 근데 그게 가장 그 클러치 중에서 가장 낮은 급이란 말이에요.
아.
진짜 봉투예요 그거는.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특검이 압수수색을 하면 이런 거예요.
그럼 그것만 줬을 리 없는 거죠.
이배용 근거무기가 있는데 거기에 카드가 있어.
음.
요거 김진우가 이거 파괴했다.
음. 파기했죠.
마찬가지로 로저 비비 백이 있어. 거기 김기현 부인이 쓴 편지가 있어. 요거를 일종의 콜렉션처럼 모아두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그 있잖아요. 집에 전시하는 거. 저번에 그 저 트럼프 굿즈 모아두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하나씩 다 뒤져봐야지. 내가 봤을 때 김건희 갖고 있는 거지 지가 산 건 거의 없다.
<laughs> 예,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 화면에 나온 것만 그 클러치가
예.
네.
다섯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특검이 수사를 할 때 예를 들면 로저 비비의 백이 담겨있던 상, 상자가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이제 모델 넘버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 상자를 열어보면 개런티 카드가 그 모델이 아닌 다른 가방에 개런티 카드가 들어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실상 이게 꼭 이 가방을 김기현이 줬다는 것도 아닐 수가 있는 거예요. 안에 사실 가, 뭐 부산물이 바뀌거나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음. 예, 예, 예.
예. <laughs> 참 댓글창은 우리가 한 내용이랑 상관없이 김기현 부인 얼굴에 권성동이 있다가 <laughs>
난리가 났어 지금. 김기현 취향이 권성동이었구나.
어,
어쩐지 권성동이랑 친하게 지내더라.
재밌다. 권성동이가 당대표 나가려고 해서 통일교랑 사바사바 했는데 권성동이가 못 나가고 김기현이 나간 거 아니야?
예. 음, 음.
뭔가 운명적 관계가 있네. <laughs> 자, 그 다음에 김건희 특검 이것도 있죠. 증거인멸을 인정을 했어 본인이. 저 자체가 말이 안 된다니까요. 내가 없앴는데 무슨 의미인지 몰랐다. 이 새끼 한글 못 읽어?
저걸 누가 이렇게 코치해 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증거 인멸해버리면 일단 없어지는 거고 저걸로 일- 기소는 되더라도 내가 구속은 면하게 해줄게.
음.
음.
아직까지도 뒤봐주는 사람이 있다.
예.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법원이 진짜 썩어버린 게 저런 거예요. 아까 이준수처럼 도망갔다 오면 무조건 영장 발부야. 증거인멸을 했어. 무조건 영장 발부지. 다툼의 여지가 뭔데. 혐의가 소명됐다 보기 어렵다. 저 말뛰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특검이 법원에 영장을 신청할 때 특검이 영장 내용이 부족하다. 이걸로는 영장 못 내죠.
음.
이 소리거든요. 현.
그러니까 저는 지금 요즘 재판부, 그러니까 재판부, 지금 이제 뭐 직위원 사태로부터 시작된 재판부에서 계속 반복돼서 사용하는 표현이 인식의 문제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김진우가 증거를 인멸했을 때 그게 증거인지 몰랐다. 이런 걸 봐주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형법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다 똑같을 테지만 형법은 행위를 처벌하는 겁니다.
음.
근데 내가, 내가 했던 행위에 대해서 인식이 불법인지 몰랐기 때문에 처벌을 안 하는 나라가 있습니까?
음. 아, 그니까.
근데 이번에 김진우도 마찬가지예요. 판사의 기본 논리는 불법인지 모르고 했기 때문에 구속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누구를 구속하고 누구를 처벌합니까?
그러니까 아까 내가 했던 얘기 똑같아. 일반인들 경우에 그런 식으로 피하려고 하면 피해지냐고요. 같은 법인데 공정하지가 않은 거야. 자, 다음 달 사 일과 십일 일에 어, 김건희가 지금 출석을 하는 거고요. 특검에. 왜냐하면 지금 김건희 특검이 수사가 굉장히 남은 게 많아요. 다음 달 말까지 하겠지만 남은 게 많다고.
예, 예.
그 윤석열을 십칠 일 날 소환한다고 하는데 다음 달 저는 윤석열 나갈 것 같습니다. 우리 펑펑남께서는 자기 김건희의 어떤 형량을 줄여줘야지. 내가 했다라고 인정하는 상황이 올 것 같은데 지금 요즘 추세를 보면 김용현이고 여인형이고 윤석열이 다 까잖아요.
음.
나 그 여자 그러는 줄 몰랐다고 <laughs> 이럴 가능성도 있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례를 봤을 때 지난번에 그 이혼하려고 마음먹었었다라는 말씀 드렸었잖아요.
음.
윤석열도 사실 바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진짜?
바보는 아니었어요.
확실해? 망언 아니야?
정확하게 바보는 아니었다.
어. 근데 온전히 막 김건희의 막 오매불망 사랑에 빠져서 순애보 이거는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솔직히 할 말은 해야지.
아, 네.
아직 부모님도 살아계시고 어머니도
예.
예.
계신데 왜 이렇게 이런지 모르겠어요.
예, 참. 자, 그리고 재판 과정을 보면은 확실히 윤석열이는 바보 맞습니다. <laughs> 왜냐면 내가, 내가 느끼는 건데, 그러니까 제가 그, 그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윤석열이가 지 아버지랑 산에 올라가서 찍은 사진 한 장 있었어.
예, 예.
거기에 보면 윤석열이 모든 게 다 나와요. 그러니까 고집불통인데다가 단순 무식한 캐릭터가 그대로 나와요. 공부는 좀 했던 모양이지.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죽했으면 고무호스로 때렸겠냐라는 이야기에 그게 모든 게 다 나와, 거기에.
뒤에 고무 호스까지 붙은 거야.
그렇다 보니까 얘가 진화를 하지 않아. 내가 바본데 자기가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해. 공부를 안 해. 그러니까 뭐 한 삼십 년 지식 갖고 와가지고 국무회의 하면 지가 한 오십구 분 이야기 해버리죠. 그 윤석열이가 홍장원을 만났어요. 홍장원을 만났을 때, 근데 홍장원이 윤석열을 부르는 호칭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여인형이 이게 아니 방첩사령관이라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뭐 수사를 좀 알아야 되는데 아니 이거 도대체 통신사 위치 추적 영장 없이 해달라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게 도대체 뭘 아는 놈인가 이래갖고 무슨 체포라는 업무를 하겠나라고 지금 생각을 했다고 그러셨는데 그러면 그거를 이제 대통령이 지시했다고 이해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대통령도 뭐 다 아시잖아. 검사 생활 오래 한 거. 근데 그게 일수는 그런 생각을 들 수가 있어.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야 이게 대통령이 지시해서 이런 어? 위치 추적 같은 거를 하게끔 한다는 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좀, 좀 어색하고 좀 이상하지 않았냐는 걸 묻는 거예요, 그냥.
예. 피고인 부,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예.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인형 사령관이 왜 그렇게, 왜 그런 요청을 한 겁니까?
아니, 지금 뭐 입장 곤란하시면은 답변을 안 해도 좋은데,
네. 네. 대통령이 지시하지도 않았는데 일개 군의 삼성 장군인 방첩사령관이 이재명 야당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 한동훈 여당 대표를 체포 구금해서 방첩사 구금시설에 구금하고 신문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러면 방첩사령관 혼자 생각이란 말씀이십니까?
네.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예, 아니, 그, 그 요지인데,
아니, 그게 요지입니다. 예, 피고인 부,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예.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럼 여인형 사령관이 왜 그렇게, 왜 그런 요청을 한 겁니까?
아니, 지금 뭐 입장 곤란하시면은 답변을 안 해도 좋은데, 지금 그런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네. 네. 네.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입장 곤란한 건 너잖아 지금 말을 못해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질문을 했는데 답을 하라고 하니까 입장 곤란하면 답하지 않으셔도 된단 말을 지가 왜 하는 거예요.
어.
아, 병신.
그럼 잠깐만, 약간 말 번복할 생각 없어요? 윤석열이 바보는 아니에요?
<laughs> 사과해요. <laughs>
아, 그러니까 굉장히 당황해가지고
당황 많이 했어. 네, 당황 많이 했어.
네.
홍장원 전 국정원 차장은 피고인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뭐 돈 들어와갖고 대통령님, 대통령 지를 유언병으로 내란 수괴한테 그런 걸 붙이는 거였어요.
아, 나 저 화면 보면서 윤석열이 씨발 너무 건강해가지고 진짜 그게 짜증나더라고.
아,
그 정도로 건강하게 원한 건 아니었어.
아,
그냥 목매달 수 있을 정도로만. 그 정도로만 원했는데 씨발 너무 건강해져가지고 지랄 발광을 하잖아.
아 그러니까 어.
그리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야기하죠. 제스처나 막 이런 것도 막 하면서 이야기를 하잖아. 그 저기에 과장된 몸짓에 거짓말이 숨어 있는 거예요.
아까 여인형이 보니까 그냥 수사에 에이비씨도 모르는 놈인데 영장도 없이 그냥 위치 추적해달라고. <laughs> 이게 뭐야 이 새끼는 진짜. 근데 어쨌건 지금 뭐 홍장원이의 품격이 있어요. 윤석열한테 피고인 딱 이렇게 부르면서 결국 윤석열이가 답을 못하니까 말을 말을 야 대답하지 않고 싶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지가 판사야? <laughs> 또라이 진짜. 아유 정말 역겹습니다 진짜.
근데 저기에서도 직위원회, 직위원이 사회 봤죠?
네.
네, 직위원이 사회를 어떻게 보냐면 진짜 판사라도 아니야. 사회. 어, 다들 다 되셨죠? 그러니까 말할 수 있을 만큼 다 시간을 주는 거예요. 보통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윤석열한테 진짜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있도록 놔주고 저렇게 판결을 하는 이유, 그러니까 판사 사회를 보는 이유가 이미 판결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마음껏 이야기하게끔 해주는 겁니다.
네. 음,
지금 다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
그럴 수 있죠. 어. 지귀연이 지금 저기 있을 때가 아닌데. 자, 홍장원 윤석열 몇 대 몇 <laughs> 장난쳐?
<laughs> 진짜.
아 진짜 씨.
아직 이렇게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도 아직도 판사질을 하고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네. 자, 어쨌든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 가야 된다는 거죠. 내란이 일어나서 재판한다는 건요.
어떤 엄중함을 보여줄 필요가 있지.
예.
웃고 재판을 해요? 왜? 포승줄 묶어가지고 재판 중에도 풀어주지 않고 그 살벌한 분위기에서 딱 신속하게 재판 끝낸 다음에 윤석열 사형 딱 이 정도 목소리가 나와줘야 내란이 안 일어나죠.
예.
우기면, 아니 생중계된 현행범을 내란이 아니라고 우기면 이게 나랍니까?
그러니까.
판사라는 새끼들이 공범이니까 저걸 저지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란이 성공했다면 특별재판부 지들이 <laughs> 땅땅땅 했을 거 아니야. 지귀연이 법무부 장관 됐을 거 아니야.
지금 조희대도 내란 부역한 혐의가 있죠. 그러니까 내란이 있었던 그날 밤에 그 대법, 대법관들 모아가지고 회의했다잖아요.
음.
그 회의한 목적이 뭡니까?
에휴.
그러니까 서- 그 계엄 선포문, 계엄령 그 선포 그 문건 보면 딱 첫 번, 첫 번째 그래서 이건 위법 위헌이라는 게 그, 그 법조 전문가가 아니어도 누구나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그 계엄령을 보고 회의하러 모였다?
음.
근데 모여, 모여서 무- 무슨 회의했냐고 물어보니까 만약에 계엄이 합법일 경우에 법원이 협조할 방향에 대해서 회의를 했다잖아요. 이게 자기들이 자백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조희대가 내란에 명백하게 부역한 거기 때문에 이거 계속 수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맞지요. 계속해야 돼. 특검 법에도 들어있잖아요. 수사 중 드러난 모든 사건이라고.
음.
자, 어쨌건 윤석열, 김건희를 보고 있으면 이런 게 있잖아. 내가 안 찍었더라도 어느 정도 수준이 이해가 되잖아요. 여러분, 박근혜는요. 그나마 청와대에서 십팔 년 동안 대통령 자기 아버지가 하는 걸 봤어. 그래도 윤석열이 비하면 나아. 이명박도요. 자기 나름대로 뭐 저 서울시장도 하고 그러면서 윤석열보다 한 나아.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의 전두환 박정희보다 못한 새끼 이거야. 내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란 이렇게 다 실패했잖아요.
예, 예,
역모잖아. 인정하고 지금 여인형이까지 까고 있잖아. 엊그저께는 김용현이도 깠잖아.
예.
나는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했다고. 이런 놈들을 살려두면 됩니까? 사람이라는 게 있잖아. 내란 실패하고 난 뒤에 대국민 담화 통해서 내가 잘못했다. 모든 책임은 제가 지겠다 하고 감옥에 들어갔어야지.
음.
그리고 사형 선고 내리면 담담하게 받아들여야 국민적 감정에서 그래도 윤석열이 멋있는 놈이었어 라고 뭐 사면이라고 생각해 볼 거 아니야. 이 새끼 완전 개 미친놈 아니야. 근데 지 마누라는 어때? 그러니까 검사 한 놈 잡아가지고 지금 온갖 스캔들이 다 터지고 막 뇌물 받고 이지랄 하고 있잖아요.
예.
이게 우리가 옛날에 필리핀 이멜다 뭐 이런 사건과 뭐가 다르냐고요.
검, 검사 한 놈이요?
부끄러워 죽겠다고. 아니 그러니까
<laughs> 검사 두 놈인가?
아, 더 있을 수도 있어.
아, 저는 저는 저질 어우 발사기 같은 것들 진짜. 자, 박창열님 감사드리고요. 임세은님 술 먹었지? 나 술 먹고 꼭 이런 거 보는. 우리 건희 언니 취향 소나무인 줄 알았는데 실망이다. 준수 그동안 취향과 약간 다른 거푸집인데. 아무튼 두 분 행복하세요. 새날 흥해라. 최범 이쁘다. 공주다. 야순이 멋지다. 푸나님 건강하세요. 새날 이백만 갑시다 하셨습니다. 나술했네.
어, 뭔가 냄새가 나네.
아니 지금 임세현 식당님 들어오셔가지고
네.
네.
김병철님 감시하고 있어요.
음.
<laughs>
<laughs> 자, 살다 보면 좋은 날님. 태영 청장님 일주일간 지명 언급하지 마세요. 어길씨 태영 청장 감치 이십 일. <laughs> 제천이 어디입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 근데 지금 아직도 아무도 제천 국회의원 누군지 몰라요 지금. <laughs> 채팅창.
어, 엄태영이라며, 엄태영. 아, 아.
아, 그렇군요.
엄태영을 모르잖아, 근데 문제.
몰라 몰라.
자, 김병철님, 출첵 반갑습니다. 세계 최고 귀요미 최범 연락 귀엽고 사랑해요. 여러분 오프라인에서 한번 보세요. 귀엽고 사랑스러운. <laughs> 포악해가지고 완벽한 서울사람 탁선생 야수님 화이팅. 암세포들 한 군데에 모아주세요. 내가 그 안에서 자폭해서 달고 가겠습니다. 진심으로 크크. 새날 구독 좋아요 멤버십 환영. 새날 화이팅. 새날 가족 모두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김혜경, 이재명, 김민석, 정청래, 추미애 만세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토마호크님, 내란 특검 피의자들, 김건희 특검 피의자들 죄다 구속영장 기각. 조희대 사법부 판사들 작정하고 구속영장 기각하고 무죄 판결 결심한 겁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내란 영장 전담 판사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조희대 지귀연 탄핵하라. 민주당 지도부는 신속하고 기민하게 사법 내란 진압하라 하셨고요. 고맙습니다. 제이님, 지귀연을 비롯한 엉터리 판결하는 판사들아, 니들이 양심을 가지고 법리대로 판결을 했냐? 쌍놈의 판사들, 판사 너희들도 재판의 대상이 될 뿐이다. 정신 차리고 국민 무서운 줄 알고 제대로 판결해라. 이진관 판사를 본받아라. 너희들 가만 안 둔다. 국민들이 일어난다. 만약에 군, 군대가요, 법원을 점령하는 상황이 오잖아요. 판사들 뭐 했을까요? 우리나라 역사가 있잖아. 그 판사들이 군부 부역하면서 온갖 짓거리 다 하는 거예요.
부역하죠. 예.
역사적 기회주의자들은 거의 판사들 대부분이 그래요.
그래도 또 민주화 돼가지고 이제 그 좋은 세상 오면은 자기들이 뭐 사법부 독립에 기여한 것처럼
맞아.
네.
사법부 독립 외치잖아요.
그 기회주의자가 역사를 끌어가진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국민 팔십 퍼센트는 기회주의 성향이 있다고. 여기까지 일 부 마치겠습니다.